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매매할 주택 외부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주택 뒤쪽입니다. 주택 대문입니다. 대문 안쪽 마당입니다. 집 정면입니다. 집 정면 위쪽입니다. 1층 거실에서 밖을 촬영했습니다. 1층에서 천장을 촬영했습니다. 1층에서 천장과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1층 화장실입니다. 1층 주방입니다. 2층 방입니다. 2층 천장입니다. 2층 화장실입니다. 2층 천장입니다. 2층에서 촬영한 1층 바닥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 경남 밀양시 상남면 가산리에 있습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주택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62.49제곱미터 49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용도지구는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주택 면적은 72.99제곱미터 22평입니다. 1층 면적은 52.74제곱미터 16평입니다. 2층 면적은 20.25제곱미터 6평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붕은 깨어진 토기로 마감되었습니다. 총 동수는 한 동이며 총 층수는 2층입니다. 방향은 안방 기준 남동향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구성은 방 2개, 화장실 2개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5년 4월 8일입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0대이지만 한 대는 주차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 전기료는 별도 사용료가 있습니다. 옵션은 스탠드 에어컨, 신발장, 냉장고, TV, 가스레인지, 인덕션 레인지, 샤워 부스, 비데, 싱크대, 벽난로, 냉난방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주택 외부에는 테라스, 마당, 주차장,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힐링하기 좋은 주택, 조용해서 요양하기 좋은 주택, 지인들과 대화의 장이 되는 주택입니다. 전체가 리모델링 된 것 같은 깨끗한 주택입니다. 그냥 와셔서 사시면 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상호 지목공인중개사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95, 등록번호 4202-1236, 전화 010-2487-0015.